안녕하세요.
네, 저는 웹진 전원의 손희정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성함이랑 학과랑 그리고 몇 학번, 몇 학년이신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한국복식과학학과 졸업반이고요. 이용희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이 한국복식과학학과를 선택하게 되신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저도 한복을 좋아해서 또 우리나라 전통을 계속 지켜야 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으로 한국복식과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공부하시면서 가장 관심 있고 재밌게 배우고 있는 과목은 어떤 과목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한복에 관심이 있어서 이 학과에 들어왔는데 한복보다는 규방공예 쪽이 또 아기자기하면서 재밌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쉽게 또 따라할 수도 있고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하고 계시는 게 규방, 교육인가요?
아니, 이거는 매듭이에요.
아, 이건 매듭. 아, 그러시구나. 오늘 축제 때, 저도 지금 처음 보는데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네.
<laughs> 선수님들 같으세요. <laughs> 네. 지금 이 한국, 이게 저희 과 이름이 너무 좀 어렵긴 해요.
네.
한국복식과학학과.
과학학과.
네. 이 한국복식과학학과가 그냥 한복과라고 이름 짓기에 아쉬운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꼭 이 이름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
우리가 한복학과라고 하면 한복에만 치중이 되는데 저희는 그 외에 다른 저희가 이제 예전부터 내려오면서 이렇게 규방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아녀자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소품들을 만들어 오면서 그런 것들도 이어져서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한복이라고 하기에는 분야가 굉장히 넓거든요.
아니요.
네.
그렇군요. 저희가 잘 모르고 있었네요.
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오늘 축제 중에 있는데, 이런 축제에 학교 생활을 하시면서 참여하시는 게 어떤 좀 의미가 있는지, 학교 생활에 좀 도움이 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아무래도 이렇게 저희는 사이버 학교다 보니까 집에서만 이렇게 할 때보다 와서 하면은 이렇게 여러분들도 만나게 되고 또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실기 수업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만나서 하면 선배님들이 많은 도움을 주세요. 실기 수업에 굉장히 많은 큰 도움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친분을 쌓아서 그걸 또 계속 이어서 또 이제 같은 공부도 하고 그런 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학과 학우님들을 파이팅 한번 해주시면, 네, 한마디 해주시고, 먼저 한마디 해주시고, 그다음 파이팅 한번 할게요.
네. 네, 요즘에 학교, 초등학교나 유치원에서도 한복 입는 일이 많이 드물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참 속상하거든요. 한국 사람으로서 우리나라 전통을 이어가야 되는데, 약간 그런 것도 자제분이 계시다면 한복을 이렇게 좀 이렇게 부담이 되시더라도 좀 사서 입혀주면서 우리나라 한복이라는 걸 이렇게 공부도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이어서 계속 입어주시면 좋겠고요. 네, 한국복식과학학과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언니!